23장. 군주와 식사하는 자리에 앉게 되면 네 앞에 무엇이 있는지 잘 살펴라. 배가 몹시 고프면 네 목구멍에 칼을 세워두어라. 그의 진수성찬을 탐내지 마라. 그것은 사람을 속이는 음식이다. 부자가 되려고 애쓰지 말고 너의 예지를 포기하지 마라. 네 눈길이 재물을 향해 날아가려 하면 그것은 바로 없어지고 만다. 날개를 달아 독수리처럼 하늘로 날아가 버린다. 눈길 사나운 자의 빵을 먹지 말고 그의 진수성찬을 탐내지 마라. 그는 속으로 계산하는 그런 자이니 말로는 먹고 마시게 하면서도 마음은 너와 함께 있지 않다. 너는 먹은 것을 토해내야 하고 네가 한 찬사도 소용이 없어진다. 우둔한 자의 귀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식견 높은 너의 말을 업신여길 뿐이다. 옛 경계선을 밀어내지 말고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마라. 그들의 후견인은 강력하신 분, 그분께서 너에게 맞서 그들의 송사를 떠맡으신다. 네 마음이 교훈을 향하도록 이끌고 네 귀가 지식의 말씀을 향하도록 인도하여라. 아이를 훈육하는 데에 주저하지 마라. 매로 때려도 죽지는 않는다. 아이를 매로 때리는 것은 그의 목숨을 저승에서 구해내는 일이다. 부성적 충고. 내 아들아, 너의 마음이 지혜로우면 내 마음도 기뻐하고 너의 입술이 올바른 것을 말하면 내 속도 즐거워한다. 너의 마음은 죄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날마다 주님을 열심히 경외하여라. 그래야 미래가 있고 너의 희망이 끊기지 않는다. 내 아들아, 너는 잘 듣고 지혜로워져 너의 마음을 바른 길로 이끌어라. 술을 폭음하는 자들과 고기를 폭식하는 자들과 어울리지 마라. 폭음가와 폭식가는 가난해지고 늘 술에 취하면 누더기를 걸치게 된다. 너를 낳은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어머니가 늙었다고 업신여기지 마라. 진실을 구하되 팔아넘기지 마라. 지혜와 교훈과 예지도 그리하여라. 의로운 이의 아버지는 몹시 즐거워하고 지혜로운 이를 낳은 아버지는 기뻐한다. 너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기뻐하고 너를 낳은 여인이 즐거워하게 하여라. 내 아들아, 너의 마음을 나에게 다오. 너의 눈이 내 길을 즐겨 바라보게 하여라. 창녀는 깊은 구렁이고 낯선 여자는 좁은 우물이다. 그런 여자도 강도처럼 숨어 기다리다가 사람들 사이에 배신자를 늘린다.
주정꾼의 모습. 누가 비탄에 젖어 있느냐? 누가 애통해 하느냐? 누가 싸움질 하였느냐? 누가 원망하였느냐? 누가 까닭없이 상처를 입었느냐? 누가 슬픔에 잠긴 눈을 하고 있느냐? 늦도록 술자리를 뜰 줄 모르는 자들, 혼합주를 맛보러 온 자들이다. 빛깔이 좋다고 술을 들여다보지 마라. 그것이 잔 속에서 광채를 낸다 해도 목구멍에 매끄럽게 넘어간다 해도 그러지 마라. 결국은 뱀처럼 물고 살무사처럼 독을 쏜다. 네 눈은 이상한 것들을 보게 되고 네 마음은 괴상한 소리를 지껄이게 된다. 너는 바다 한가운데에 누운 자와 같고 돛대 꼭대기에 누운 자와 같아진다. 사람들이 날 때려도 난 아프지 않아. 사람들이 날 쳐도 난 아무렇지 않아. 언제면 술이 깨지? 그러면 다시 술을 찾아 나서야지 하고 말한다. 현인들의 다른 말씀. 24장. 악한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들과 어울리려 하지 마라. 그들 마음은 폭력을 꾀하고 그들 입술은 재앙을 말한다. 집은 지혜로 지어지고 슬기로 튼튼해진다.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온갖 귀하고 아름다운 보화가 가득 찬다. 지혜로운 남자는 힘센 자보다 강하고 지식을 갖춘 사람은 장사보다 굳세다. 전쟁은 현명한 지휘로 수행해야 하고 승리는 조언자들이 많아야 거둘 수 있다. 지혜는 미련한 자에게 너무나 높아 그는 성문광장에서 입을 열지 못한다. 악행을 저지르려고 궁리하는 자를 음모꾼이라 부른다. 미련한 자는 죄악만 꾸며낸다. 빈정꾼은 사람들이 역겨워한다. 네가 환난을 당할 때에 낙심하면 너의 힘도 줄어든다. 죽음에 사로잡힌 이들을 구해내고 학살에 걸려드는 이들을 빼내어라. 이봐, 우리는 그걸 몰랐어 하고 네가 말하여도 마음을 살피시는 분께서 알아보시지 않느냐. 영혼을 지켜보시는 분께서 아시고 사람에게 그 행실대로 갚으신다. 내 아들아, 꿀은 좋은 것이니 먹어라. 송이꿀도 입에 달다. 지혜도 네 영혼의 그러함을 알아라. 네가 그것을 얻으면 미래가 있고 네 희망이 끊기지 않는다. 너는 악인처럼 의인의 보금자리를 노리지 말고 그의 안식처를 망쳐놓지 마라. 의인은 7번 쓰러져도 일어나지만 악인은 불행 속으로 넘어지기 때문이다. 네 원수가 쓰러졌다고 기뻐하지 말고 그가 넘어졌다고 마음속으로 즐거워하지 마라. 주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좋지 않게 여기시어 그에게 내리신 노여움을 돌이키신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격분하지 말고 악인들을 부러워하지 마라. 악한 자에게는 미래가 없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고 만다. 내 아들아, 주님과 임금을 경외하고 너와 생각이 다른 자들과는 사귀지 마라. 그분들이 내리시는 재앙은 갑자기 들이닥치는 법, 그 두 분이 일으키시는 멸망을 누가 알겠는가. 현인들의 둘째 잠언집. 이 또한 현인들의 말씀이다. 재판할 때에 한쪽을 편드는 것은 좋지 않다. 악인에게 너는 무죄다 말하는 자, 백성들이 그를 저주하고 민족들이 그에게 악담한다. 그러나 공정하게 판결하는 이들은 잘 지내며 좋은 복을 받는다. 올바른 대답을 하는 이는 입술을 맞추어주는 이와 같다. 바깥일을 정리하고 밭일을 준비한 다음 집을 지어라. 까닭 없이 이웃을 해치는 증인이 되지 마라. 네 입술로 남을 속이지 마라. 그가 나에게 한 것처럼 나도 그에게 하여 그 사람이 한 행실대로 갚겠다 하지 마라. 게으름뱅이. 내가 게으른 사람의 밭과 지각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갔는데 보아라, 온통 엉겅퀴가 우거지고 전부 쐐기풀이 뒤덮었으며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 나는 그것을 바라보며 깊이 생각하고 그것을 보며 교훈을 얻었다. 조금만 더 자자, 조금만 더 눈을 붙이자, 손을 놓고 조금만 더 누워있자 하면 가난이 부랑자처럼, 빈곤이 무장한 군사처럼 너에게 들이닥친다. 솔로몬의 둘째 잠언집 25장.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으로서 유다 임금 히즈키야의 신하들이 수집한 것이다. 일을 숨기는 것은 하느님의 영광이고 일을 밝히는 것은 임금의 영광이다. 하늘이 높고 땅이 깊은 것처럼 임금의 마음도 헤아릴 길 없다. 은에서 불순물을 없애야 은장이가 쓸 재료가 나온다. 임금 앞에서 악인을 없애야 왕좌가 정의로 굳건해진다. 임금 앞에서 잘난 체하지 말고 지체 높은 이들 자리에 서지 마라. 이리 올라오게 하는 말을 듣는 것이 귀족들 앞에서 하대받는 것보다 낫다. 네 눈으로 보았다 해서 성급히 법정에 나서지 마라. 네 이웃이 너를 부끄럽게 하면 결국 어찌하려느냐.
이웃과 다툴 일이 있으면 다투되 남의 비밀은 들추지 마라. 그것을 들은 이가 너를 꾸짖고 너를 두고 하는 험담이 그치지 않는다. 알맞게 표현된 말은 은쟁반에 담긴 황금 사과와 같다. 들을 줄 아는 귀에 지혜로운 훈계자는 금고리요 순금 장식과 같다. 믿음직한 심부름꾼은 그를 보낸 주인에게 수확대의 시원한 얼음과 같아 그 주인의 생기를 돋우어준다. 거짓 선물을 자랑하는 자는 구름과 바람은 있으나 비가 없는 것과 같다. 끈기는 판관을 설득하고 부드러운 혀는 뼈를 부순다. 꿀을 발견하더라도 적당히 먹어라. 질려서 뱉어버리게 된다. 이웃집이라고 너무 자주 드나들지 마라. 질려서 너를 미워하게 된다. 이웃에게 해로운 거짓 증언을 하는 자는 방망이와 칼과 날카로운 화살과 같다. 환난을 당할 때에 배신자를 믿는 것은 부서지는 이요 비틀거리는 발과 같다. 마음이 아픈 이에게 노래를 불러대는 자는 추운 날에 옷을 벗기는 자와 같고 상처에 식초를 끼얹는 자와 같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주어라. 그것은 숯불을 그의 머리에 놓는 셈이다. 주님께서 너에게 그 일을 보상해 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몰고 오듯 숨어 헐뜯는 혀는 성난 얼굴을 몰고 온다. 다투기 좋아하는 아내와 한 집에 사는 것보다 옥상 한 구석에서 사는 것이 낫다. 먼 땅에서 온 기쁜 소식은 타는 목에 시원한 물과 같다. 악인 앞에서 흔들리는 의인은 흐려진 샘물이며 못쓰게 된 우물과 같다. 꿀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이 좋지 않듯 명예에 명예를 추구하는 것도 좋지 않다. 정신에 자제력이 없는 사람은 파괴되어 성벽이 없는 성읍과 같다. 우둔한 자. 26장. 여름의 눈처럼 수확철의 비처럼 우둔한 자에게는 명예가 맞지 않는다. 참새가 떠돌듯 제비가 날아다니듯 까닭 없는 저주는 들어맞지 않는다. 말에게는 채찍, 나귀에게는 재갈, 우둔한 자의 등에는 매. 우둔한 자에게 그 어리석음에 맞추어 대답하지 마라. 너도 그와 비슷해진다. 우둔한 자에게 그 어리석음에 맞추어 대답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자기가 지혜로운 줄 안다. 우둔한 자 편의 소식을 전하는 자는 제 다리를 잘라내거나 폭력을 삼키는 자와 같다. 우둔한 자의 입에 담긴 잠언은 절름거리는 이의 다리와 같다. 우둔한 자에게 명예를 부여하는 것은 투석기에 돌을 붙들어 매는 격이다. 우둔한 자의 입에 담긴 잠언은 술 취한 자의 손에 놓인 엉겅퀴와 같다. 지나가는 우둔한 자나 주정꾼을 고용하는 사람은 닥치는 대로 사람에게 부상을 입히는 궁수와 같다.
자기가 게운 대로 되돌아가는 개처럼 우둔한 자는 제 어리석음을 되풀이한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사람을 보았느냐? 그보다는 우둔한 자가 더 희망이 있다. 게으름뱅이. 게으름뱅이는 거리에 사자가 있어, 길거리에 사자가 있어 하고 말한다. 문짝이 돌짝 위에 달려 돌아가듯 게으름뱅이는 잠자리에서만 뒹군다. 게으름뱅이는 손을 그릇 속에 넣고서도 입으로 가져가기조차 힘들어한다. 게으름뱅이는 재치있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가 더 지혜로운 줄 안다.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싸움에 흥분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아당기는 자와 같다. 불화살과 사람 죽이는 화살을 미친 듯이 쏘아대는 자, 이웃을 속이고서는 그냥 장난삼아 그랬어 하는 사람도 그와 같다. 장작이 다하면 불이 꺼지듯 중상꾼이 없으면 다툼도 그친다. 숯이 숯불을, 장작이 불길을 일으키듯 다투기 좋아하는 사람은 싸움을 일으킨다. 중상꾼의 말은 맛난 음식과 같아 뱃속 깊은 곳까지 내려간다. 악한 마음의 매끄러운 입술은 겉만 매끈하게 칠한 질그릇 같다. 앙심을 품은 자는 입술로는 시치미를 떼면서 속으로는 속임수를 품는다. 목소리를 다정하게 해도 그를 믿지 마라. 마음속에는 역겨운 것이 일곱 가지나 들어있다. 미움을 기만으로 덮는다 해도 그 악의는 회중에게 드러나고야 만다. 구렁을 파는 자는 재가 그곳에 빠지고 돌을 굴리는 자는 재가 그것에 치인다. 거짓된 혀는 자기가 희생시킨 자들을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파멸을 만들어낸다. 27장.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마라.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다. 네 입이 아니라 남이 너를 칭찬하고 네 입술이 아니라 다른 이가 너를 칭찬하게 하여라. 돌이 무겁고 모래가 묵직하지만 미련한 자가 일으키는 불쾌감은 이 둘보다 무겁다. 분노가 잔인하고 격분이 홍수 같다 해도 질투를 누가 당해낼 수 있으랴. 솔직한 훈계가 숨은 사랑보다 낫다. 사랑하는 이의 매는 신실하고 미워하는 자의 입맞춤은 해프다. 배부른 자는 꿀도 짓밟아 버리지만 배고픈 자에게는 쓴 것도 모두 달다. 고향을 잃고 떠도는 사람은 둥지를 잃고 떠도는 새와 같다.
향유와 향이 마음을 기쁘게 하듯 친구의 다정함은 기운을 돋우어 준다. 네 친구와 아버지의 친구를 저버리지 말고 불행할 때 형제의 집으로 가지 마라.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낫다. 내 아들아, 지혜롭게 되어 내 마음을 기쁘게 해다오. 그러면 나를 비웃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을 것이다. 영리한 이는 재앙을 보면 몸을 숨기지만 어리석은 자는 그대로 가다가 화를 입는다. 낯선 이가 보증을 서면 그의 옷을 저당 잡아라. 낯 모르는 자이므로 그것을 담보로 삼아야 한다. 이른 아침부터 이웃에게 큰 소리로 축복하면 그 축복이 저주로 여겨진다. 폭우가 쏟아지는 날에 끊임없는 낙숫물은 투덜거리는 아내와 비슷하다. 그 여자를 막는 것은 바람을 막는 것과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잡는 것과 같다. 쇠는 쇠로 다듬어지고 사람은 이웃의 얼굴로 다듬어진다. 무화과 나무를 돌보는 이는 그 열매를 먹고 자기 주인을 보살피는 이는 존경을 받는다. 물에 얼굴을 비추듯 사람의 마음도 그 사람을 비춘다. 저승과 멸망의 나라가 만족할 줄 모르듯 사람의 눈도 만족할 줄 모른다. 은혜는 도가니, 금에는 용광로, 사람은 그가 받는 칭찬으로 가려진다. 미련한 자는 절구에 넣고 곡식과 함께 찧어도 그 미련함이 벗겨지지 않는다. 농사에 대한 권고. 네 양떼가 어떤지를 잘 살피고 가축떼에게 관심을 기울여라. 재물은 길이 남지 않고 왕관도 대대로 이어지지 않는다. 풀이 쓰러지고 다시 새 풀이 돋아나 산에서 목초를 거두어들이고 나면 새끼 양들은 네 옷을 장만해주고 숫염소들은 밭을 살 돈이 된다. 염소젖은 넉넉하여 네 양식이 되고 네 집안의 양식과 네 여종들의 생계가 되어준다.